안녕하세요 몬스터님들, 저는 개마마고요. 이분은 개파파.
네.
이 아이는 길거리에서 구조한 블루힐러 맥스. 이 아이는 엘에이에서 입양한 진돗개 마일로. 이 아이는 일 년 전부터 가족이 된 길냥이 까미. 이 아이는 저희 집에 상주하는 옆집 고양이 루이. 그리고 기분 내킬 때만 놀러오는 길냥이 왕대가리입니다. 저희는 미국 워싱턴주에 거주하고 있고요. 다견 다묘 가족이 우당탕탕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과 영상 공유까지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어, 크게 해봐, 크게. 루이가 화법이래요. 쪽을 따라오는 카인데. <laughs> 오늘은 아빠가 학교 데려다 줄 거야. 잘 다녀와. 알았지? 말로 잘 갔다 와. 안녕. 얘들아, 오늘 선생님 말씀 잘 듣고. Bye. 오늘 맥스랑 마일로 없어. 편하게 먹어. 까미 오늘 햇살 좋으니까 좀 나다니다 와. 개파파랑 외식 나왔습니다. 야, 나 오늘 이거 쉑쉑버거 처음 먹는다. 여기서 오더하는 건가 봐. 이렇게. 오. 버거? 나는 black truffle 바닐라 쉐이크가 낫겠지? Thank you. 우, 되게 조그만데? 이거 어? 괜찮아. 근데 fries 맛있네.
그래?
유후. 오, 맛있겠네. 사이즈는 심히 작습니다. In-N-Out 사이즈예요. 그 트러플 향이 은은하게 나는 게 맛있네. 아, 여기 다음에 우리 강아지들 데리고 올 겁니다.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미국 젊은이들이 열광하는 Crumbl Cookies. 저는 너무 달더라고요. <laughs> 여러분, 여기 파리바게트가 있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와, 이런 거 엄청 맛있겠다. Ham and pastry. 맛있겠지. 케이크 좀 봐봐. 귀여워. 이런 거 너무 귀엽다. 조각 케이크.
You said no room, right?
No room.
No room.
Thank you. 됐다.
Nice and hot for you.
Thank you. 진짜 카페. 오빠 무슨 꼭 카페 온 거 같고 기분 되게 좋다. <laughs> 꼭 놀 때는 이렇게 시간이 엄청 빨리 가. 아씨. Max, how are you, Max? Thank you.
He actually played a little bit.
He did. Awesome. 마일로 데리고 올게.
Bye.
You gotta film that next time and then send it to Funniest Home Videos. You might make some money off of
That's a good idea. <laughs> My retirement plan. <laughs> Milo, sit. <laughs> Bye, guys. Come on, Milo, come. 너 엄마가 이런 수고를 당해야 되겠니? 어? 아유, 그래, 그래. 아유, 좋았어, 좋았어. 재밌었어. 학교 좋았어. 알았어. 응. 저 아저씨가 보더니 한참 웃는 거야. America's Funniest Home Video 거기다 보내보래. 그럼 너 돈 엄청 많이 벌 거래. <laughs> 잠도 많이 안 자고 친구들이랑 엄청 놀고. 그러니까 맥스는 좀 학교를 자주 보내는 게 나은 것 같아. 아이, 시원해. <laughs> 아이, 맥스 복주머니 찾네. 마일로, 얼마나 귀여운가 몰라, 이 복주머니가. 장모님이 보내주신 거라고. 음, 어, 아프. 음. <laughs> 국경이 할 거야, 까미. 으. 네? 아, 오늘 밀렸던 일들을 다 하는 날입니다. 오늘 치과도 가야 되고 코스코 마켓도 가야 되고. 어, 바쁘다 바빠. 마일로 가자. 맥스 얼른 응가해. 제가 치과 appointment이 열 시인데 얼추 두 시간이 걸리겠는 거예요. 그리고 막 코스코도 가야 되고 뭐 밀린 장도 봐야 되고 이러면 애들 밥때를 놓칠 것 같아서 다 데리고 나왔습니다. 차에서 밥 주고 중간에 산책하고 이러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몬스터님들, 개마마입니다. <laughs> 아침에 치과 예약이 있어서 왔어요. 이거 끝나면 이제 장 보러 다녀야 돼요. 냉장고가 텅텅 비어서 정말 먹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laughs> 어, 이번 주가 설인데 뭐 한국마켓까지 갈 시간이 없어서 그건 안 되고 코스코라도 아쉬운 대로 가서 뭐 고기나 좀 사갖고 오려고요. 아빠 금방 올 거야. 야, 마일로는 개파파 들어가고 나서부터 계속 그것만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반면 우리 맥스는 너무 평온합니다. 끝, 개파파가 끝나고 이제는 제 차례입니다. Hello.
Checking in.
Yes.
You saw him when he was walking out, huh?
<laughs> Yeah.
Tag.
<laughs> I know, tag. <laughs> Okay, thank you.
Perfect. I will let them know you're here and they'll be back shortly.
We're gonna be to the right.
Okay.
My name's Linda. It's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Linda.
Okay, you're gonna be right in here.
Wow, it's thank you.
Yeah.
Hello.
Hi.
How you doing?
<laughs> Good, how are you?
Good.
<laughs>
Yeah. Welcome to the practice. Did you have any uh, specific concerns to start with, or just just a basic checkup kind of thing?
No. Just check up, yeah.
Nothing's hurting or bothering. Well, I went to school there, yeah.
Very good school.
So, yeah, yeah.
<laughs>
I grew up here because my dad started his practice like fifty something years ago.
Hmm. Oh, wow.
Just fine. Uh, nothing I see that's any kind of urgent thing going on. Okay.
Yeah, thank you.
All right.
살 것 같아요. 와, 나 치과 오는 게 제일 싫어.
빨리 끝났네?
어? 그래? 오빠도 이 정도. 아, 얘들아, 엄마, 엄마 왔어.
아니, 한, 한 시간 걸린 것 같은데?
<laughs>
야, 얘네들 어떻게 여기서 자리가 있으니까 좀 와키 열한 시 사십 분?
지금 몇 시야? 몇 시지? 아, 그러면은 여기서 잠깐 walking을 하자. 이 치과 앞에서 조금 애들 산책 좀 하고 오줌 좀 익히고 밥도 먹이고. 미국은 뭐 한 번 움직였다 하면 너무 다 장거리잖아요. 아이고, 너는 왜? <laughs> 거기는 왜? <laughs> 궁금해 마일로? 그냥 좀만 왔다 갔다 해도 몇 시간씩 걸리니까 아예 막 날을 잡고 나와야 돼요. 애들도 다 데리고 다녀야 되고. <laughs> 집에 있으면 밥 주고 그럴 사람이 없으니까. 엄마 껌딱지지 우리 마일로. 아이, 거기는 올라가지 않아도 돼. 뭐 맨날 이렇게 다 궁금해 우리 마일로는. 어? <laughs> 야, 너 이러니까 자꾸 에이디에이치디 있냐 그러는 거야 사람들이. 응? 여기서 이렇게 밥을 먹이고 그리고 이동할게요. <laughs> 맛있어 마일로? 많이 먹어도 알았지? 마일로 up! 어휴, <laughs> 날렵해. 어? 날렵해. 맥스 일로 와. 맥스는 엄마가 <laughs> 맥스는 엄마가 안아줘야지. 아이 놈 자식. <laughs> 가자. <laughs> 원래는 코스코에서 피자를 먹을까 했었는데 코스코 바로 옆에 이런 무슨 Asian food가 있더라고요. 아, 이렇게 스시를 파네. 오, 맛있겠다. 뭐 noodle도 팔고. 오, 연어가 아주 튼실하게 들어있어. 맛있다.
먹어봐봐.
음, 근데 이 집이 오빠 다 괜찮다. 음, 잘 왔다 여기. 저는 이 고등어 스시를 엄청 좋아합니다. 또 맛있을 것 같아. 너무 맛있습니다. 마일로! <laughs> 마일로!
어, 말로, 말로.
아이고, 아유, 이렇게 good boy 하고 있었어. 아이, 고마워. 덕분에 우리 맛있게 먹고 나왔지.
또, 또 나가야 되는데, 우리.
고마워, 얘들아. 어?
또 나가야 되는데.
어떡하지? 코스코 또 들어가야 되는데? 그래도 겨울에는 이렇게 차에다 두고 다닐 수 있으니까 괜찮네, 그치?
Head south toward Northeast Centerpoint Drive.
여름에는 더우니까 못 두잖아. 이야, 이 코스코가 기름이 제일 싸니까 다들 이렇게 몰린 거 봐요. 어우, 줄 좀 봐. 우리 기름 넣고 있다, 지금. 마일로. <laughs> 어, 오늘 사람 별로 없으면 좋겠다. 근데 카트가 이렇게 많은 거 보니까 사람 별로 없을 것 같긴 합니다. 아, 근데 이거 애들이 엄청 좋아하겠다, 이거. 어, 이거 봐. 블루이. 어, 귀여워. 어, 이거 진짜 하나 사고 싶다.
야씨.
오빠 세 살 플러스인데 이게 우리 맥스 캐릭터로 만든 만화라고요. 블루이. 어, 귀여워. <laughs> 음, 바나나. 약간 green이 살짝 섞인 걸로 사자. 아이 추워. 블루베리 개밥 만들 거. 이렇게 cantaloupe 하나. 초코도 맛있어 보입니다. 저 레몬 짜서 뜨거운 물에 타 먹는데 좋더라고요. 오빠 아보카도. 여기는 제가 사랑하는 빵 섹션인데 개파파가 빵은 안 샀으면 좋겠대요. 어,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요거는 사야지. 이 quality에 이 가격의 크로상을 절대 찾을 수 없습니다. 미국에서. 최고예요. Thin cut이 괜찮더라고. 이걸로 사자. 이렇게. 레몬 하나 살 거야? 어. 크면은 다 못 먹으니까 어차피 이거를 소분해가지고. 어우, 대빵 크네. 오빠 이거 어야. 누가 그랬는데 뭐 quality가 막 very good은 아니라 그랬어.
괜찮은 것 같지 않아?
근데 not bad. 오빠 이거 혹시 뭐 갈비찜 이런 거 아니니?
하고 달고.
그래? <laughs> 달아? <laughs> 다 달아. 어, 우리 그 English muffin에 넣을 게 없어가지고 요거랑 금보다 더 비싼 계란.
아니, 두 개는 사야지.
와, 계란이 십 불이야. 이게 말이나 돼? 너무 비싸다. 진짜 다 두 배야, 다 두 배. 오빠 이, 이거 마일로가 엄청 좋아하겠다, 이거. 그래. 까미 밥을 원래 겨울이라서 우리는 항상 습식을 섞어주거든요. 어, picky하진 않아.
음, 되게 크네?
이게 아마 그 통에 들어가면 딱일걸. 나중에 여름에 까미 이걸로 하자고 이제. 나 뿌려줄 수 있을 것 같아. 저는 언젠간 꼭 뒷마당에 새 집을 놓을 겁니다. 그때 여기서 이제 새 모이 사갖고 가야지. Thank you.
Thank you.
콤부차. 너무 맛있는데? 이렇게 커피. 개파파는 이런 코코넛류를 좋아합니다. 아, 귀여워. 이거 하나 먹어볼까? 이거 저희 요거트에 섞어 먹습니다. Flaxseed. 아마씨. 간장. Thank you. 오, 곱창 돌기? 오빠 그게 그 곱창이 아니래. 곱창이 들어가서 곱창김이 아니고 뭐, 어, 나 곱창만 나는 줄 알고 샀지.
너도 그렇게 사는 거 아니었어? 곱창만 하는.
<laughs> 근데 그게 곱창김이 그 곱창김이 아니랴. 오빠 이거 육개장 아니니 이거? 아니야? 어? 신라면 얼마? 십육 불 삼십구 전? 햇반인데 이렇게.
바베큐 flavor가 되어 있어.
어, 근데 이거 은근 괜찮대.
고기는
한번 먹어볼까? 이게 한국 마켓보다 더 싸요 여기가. 요 너트도 간식으로 먹기 딱 좋아요. 아니 왜 오백 불이야? 왜? 뭐 샀다고? 까미 까꿍. 너무 오랫동안 집을 비웠지 우리. 아이 저 싸가지 저거. 야, 엄마 말하고 있는데 밥을 너무 일찍 먹었잖아 오늘 우리가. 어? 쭈루 하나 먹자. 이따 저녁 때까지 너무 배고파 너. 아이고 아유 야야야야 아이고 입 좀 닦아라 야. 아우 집에가 아우 아우 천상여자 천상여자. 어 우리 까미 천상여자. 아유 날씨가 너무 좋잖아 그치? <laughs> 떠라. 마일로 come come 마일로. 햇빛 좀 쐬. 응? 아우 따뜻해. 오빠 것만 갖고 나온 거야 지금?
이거밖에 없어.
와, 한 모금만. 와, 오늘 이거 완전히 perfect이다 perfect. 오늘 밖에서 좀만 쉬자. 이번 주말부터 비 온대. 이거 빨리 즐겨야 돼. <laughs> 약 올리는 거 봐. 마일로 come! 마일로 come! 엄마 주세요, 엄마 주세요, 엄마 주세요. <laughs> 약 올리는 거 저거. 아빠한테 애교 부려 우리 맥스. 어? 더 만지래. <laughs> 계속 만져라 그래. 맥스야. 아이고 우리 새끼. <laughs> 계속 만져? <laughs> 우리 맥스 엄마 계속 만져? 알았어. 알았다 알았다. 어이 그래. <laughs> 오늘 완전히 애교 터져 우리 맥스. 어? 맥스야 애교 터져? 오늘은 제가 인스타에서 본 등갈비를 오늘 처음 해보는 거라서 뭐 어떨지 모르겠지만 해보겠습니다. 올리브유를 좀 이렇게 코팅을 해서 소금, 설탕, garlic powder를 이렇게 하고 버무린 다음에 에어프라이기에다가 그러니까 Celsius로는 백팔십 도, 미국에서는 삼백오십 분, Fahrenheit로 앞에 이십 분, 뒤에 이십 분. 소금, 소금, 소금. 네.
이 두 개는 우리 애들 주려고 양념을 안 했어요. 오, 자리가 모자라겠네. 잠깐만. 케찹 셋, 돈가스 소스 둘, 설탕 둘, 간장 하나. 이제 발라가지고 살짝 더 구울 거예요. 여러분, 케찹은 트조 케찹. 이거 진짜 맛있어요. 오, 네. 알프레도 소스 있죠? 흰색 그냥 크림 파스타 같은 거. 거기다가 반면만 이렇게. 이게 몰라, 인스타그램에서는 비주얼이 괜찮은 거예요. 근데 인스타그램도 믿을 게 못 되니까 만약에 망하면 힘차게 비웃어 주십시오. <laughs> 그 다음에 얘를 덮어. 덮고 소스를 또 묻혀요. 이렇게. 양파를 조금. 버섯도 되게 이론이 많잖아요. 씻는 게 아니다. 뭐 어떤 사람은 씻어야 된다. 막 이러는데 저는 진짜 막 흙이 너무 많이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우선 물로 조금 헹궜거든요. 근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자, 소금, 후추, 치즈는 취향껏. 저는 많이. 솔직히 이 토스터에서 오븐 기능은 처음 써봐요, 오늘. 그래서 몰라, 오늘 다 처음이야. 모르겠다. 자, 물을 붓고 요거를 삼백오십 도? 제 생각에 위에 이 치즈만 좀 녹으면 될 것 같아요. 아니, 트조에 갔는데 귤을 파는 거예요. 근데 두 종류가 있었어. 하나가 일 불이 더 비싸더라고, 한 봉지에. 그래서 아, 비싼 게 더 달겠자고 그걸 산 거예요. 세상에 이 귤 한 알에, 응? 이게 무슨 일이에요? 귤 한 알에, 그러니까 전체가 아니라 한 알에 씨가 여섯 개가 들어있다고 지금. 여러분, 이 귤 절대 사지 마세요 해갖고 내가 보여줬는데 껍데기를 또 버려버렸네. 이 씨 보이시죠 지금? 이 안에 막 다섯 개, 럭키하면 네 개, 많으면 여섯 개가 들어있습니다. 귤 조심히 사세요. 피자 다 된 다음에 위에다 원래 파슬리를 뿌리라고 그랬는데 저는 왠지 cilantro를 뿌려도 맛있을 것 같은 거예요. 저는 요걸로 한번 응용을 해보겠습니다. 우후. 대파파랑 한쪽씩 트러플 오일을 조금 뿌려서 짜라라라라.
음, 맛있다.
그래?
음, very good.
대파파는 느끼할까봐 여기다 또 트러플 핫소스를 뿌려 먹었는데 하나 더 해줘?
그래, 하나 좀 먹자.
응, 이거 금방 해.
음.
오, 괜찮네. 와, 다 익은 것 같은데 요거를 저는 소스 발라서 오븐 broil에다 구울게요. 왜냐면 지금 보니까 기름이 엄청 많이 나왔어요. 음, 여기다가 하면은 좀 되게 느끼할 것 같아서.
이렇게 소스를 발라서. 몰라, 내 생각이야.
먹어보진 않았는데.
응, 응. 한번 먹어보자. 먹으면 또 다르나? 마일로 궁금해? 이거 마일로, 마일로 거는 엄마가 양념 안 묻힌 거 딱 준비해놨다고. 좀만 기다려. 너 완전히 깜짝 놀랄 미래 보게 될 거야. 자, 이제 요 broil에다가 한 십 분만 해서 먹을게요. 마일로, 너 거는 여기 있다고. 엄마가 양념 하나도 안 해놓은 거 여기다 따로 해놨다고. <laughs>
Wow.
장난 아니지? I think it is ready. 오. <laughs> 요놈, 요놈.
Hello.
누가 여기 왔어, 누가? 어? 마일로. 마일로 거 있어. 기다려. 오, 맛있습니다. 이렇게 잡고 뜯어야 되겠어요. 이렇게 먹는 게 훨씬 편합니다. 아, 어떡해, 입맛 다시. 엄마가 마일로 거 있어. 기다려. 제군들이여, 그대들의 시간이 왔다. 아유, 마일로 엄마 여기다 이렇게 다 침 흘려놓으면 어떡할 거야? 안 깨물어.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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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그 뭐, yes. 우리 형아는 또 얼마나 잘하게 이런 거. 아니야, 그렇게 뼈채 말고 뜯어. 옳지. 아유, 우리 맥스는 또 이런 거 얼마나 잘 뜯나 몰라, 남자처럼. 어이구. 엄마가 너희들의 편리를 위해 이렇게 다 발랐다고, 살을. 아유, 우리 맥스. 어우, 상남자, 상남자. 아유, 그래, 그래. 마일로? 아이고, 아이고, 우리 마일로도 용감하게 했어. 응? 얘는 뼈는 잘 못 뜯어 또. 루이야! 루이! Hi, 루이! Hey!
근데 이렇게 추운데 내놨지?
어휴, 루이야. 어? 어디다 왔어? 까미 화딱 지났어, 지금. 루이야, 왜 이렇게 오랜만에 오기야? 어? 비 와서 요즘에 안 왔어, 너? Hi, 루이. 잘 있었어? Hi, 루이. <laughs> 루이. 루이야.
간다.
어, 까미 어디가? 까미 짜증났어. 어, 까미 짜증났어. 까미 미안해, 일로 와. 까미야. 왜 안 먹어? 아이고, <laughs> 꽁했어? 루이, 얼마나 보고 싶었나 몰라, 이놈아. 그럼 어떻게 나와? 그럼 어떻게 나왔어, 루이? 까미야, 까미야, 괜찮아? 일로 와. 어? 물 안 얼었어? 엄마 물 좀 보려고. 헉! 어머, 어머, 밤새 이렇게 물이 얼었어요. 어머, 까미야, 새로 해다 줄게. 아우, 세상에, 이거 어떡하니? 잠깐만. 아이고, 언제부터 이렇게 이뻤냐 너는? 어? <laughs> 까미야. 자, 미국은 오늘이 설날입니다.
저희는 여기 식구도 없고 딱히 설날을 지내진 않지만 그래도 그냥 지나치기 아쉬워서 떡국이랑 이렇게 양념갈비랑 아침에 먹을 거예요. 냉동만두 맛있는 거 아시는 분 추천 좀 해주십시오. 손만두 먹고 싶은데. 별건 없습니다. 그냥 떡국이랑 갈비, <laughs> 김치.
응?
오빠 새해 복 많이 받아.
새해 복 많이 받으셔.
네. <laughs> 우리 마일로도 새해 복 많이 받고, 응? 아프지 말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오래오래, 알았지? 응? 엄마의 덕담이라고. 넌 뭐야? 응? Good boy 마일로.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이렇게 먹어봐. 떡, 갈비, 김치. 이렇게 해서 먹어봐. 같이 한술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I know you're playing your part, but baby, it's breaking my heart. How could I know if you don't need me? Just let me know when I go.